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재 십구 년째 활동지원사로 일을 하고 있는 김옥희입니다. 저는 십구 년 동안 일을 하면서 장애인이란 이용자를 저희 비장애인과 동등하다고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일을 해왔습니다. 또 이렇게 이제 사회 생활을 하면서 이제 비장애인들이 이 친구들을 이렇게 하찮게 여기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모습이 너무 싫어서 그 친구를 위해 함께 그 친-, 장애인 친구들을 권리를 찾기 위해서 이 직업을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-, 네, 하게 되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의 이용자가 보치아라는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 현재 감독과 코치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그 친구의 손과 발이 되어 주면서 항상 이렇게 운동을 하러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뭐 대회도 나가고 모든 일을 이제 다 가사와 신체, 사회생활, 이제 모든 것을 제가 이제 다 해주면서 이렇게 일을 이제 현재까지, 그리고 활동 지원사가 되고 싶은 분들께는 꼭 하고 싶은 말은 어, 이용자들, 장애인들은 저희들과 동등하다고 생각하면 항상 이제 뭐랄까, 이제 뭐 어렵고 또 언어가 안 된다고 뭐 이렇게 삐져갈 게 아니라 한 번만, 귀를 한 번, 두 번만 더 열어주면 모든 생활이 완벽하게 이뤄주고 또 이용자의 권리를, 권리를 생각해 주신다면 진짜 고맙다고 생각이 들고, 그렇게 하실 분들은 꼭 활동지원사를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